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오랜만에 유튜브 올려드리네요. 네, 저희 브이브이아이피 방에서 추천한 가온미디어 오늘 상한가 종목 두 종목 나왔죠. 두 종목 나온 것 중에서 한 종목이 저희 브이아이피 방에서 추천한 종목이 브이아이피 방에서 어떤 종목이 상한가 나왔다는 얘기죠. 아, 그리고 또 여러분 더운데 물을 자주 마세요. 물 자주 마시고 또 유튜브도 볼 때 뭐 아메리카노든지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냥 물을 그냥 물을 자주 마시세요. 다른 것보다는 그냥 이온음료 쪽을 많이 마시세요. 그리고 어 우리 브이아이피 방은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 방을 뭐 희망합니다, 문의합니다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얼마든지 가지고 계신 종목들 다 상담해드리고 리뷰해드리고 뭐든지 다 리뷰해드릴 거니까 마음 편하게 저희 브이아이피 방으로 놀러오세요. 금액도 다른 브이아이피 방이 십분의 일 가격? 네, 십분의 일 가격이니까 마음 편하게 놀러오시면 됩니다. 네, 가온미디어 저희가 어저께 추천해드렸죠. 어제 추천해드리고 오늘 상한가. 오늘 장이 이렇게 막 이런 장이었죠. 오늘 장이 이렇게 지거 제거 지거 제거 지거 제거 지거 제거 이런 장이었죠. 이런 추세. 이걸 하락 추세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하락 추세였잖아요. 오늘 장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인데 우리는 지거 제거가 아닌 이런 상한가 종목을 먹었다. 가온미디어. 여러분들도 간단해요. 이 패턴을 이해하시면, 차트 패턴을 이해하시면 항상 이 매집한 구간 있죠. 이게 매집이에요. 외국인들의, 기관들의 매집이에요. 이 매집한 만큼 주가는 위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항상 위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요. 잘 보세요. 그리고 항상 머릿속에 외워둘 게 여러분들 모르는 게 있는데 모르시면 설치하시면 돼요. 항상 볼린저 밴드의 상단에 공간이 먹을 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엠에이가 상승해야 되고요. 이십일, 이십일선 있죠. 이십일선 밑에 받쳐줘야 되고요. 항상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고 오엠에이가 상승해야 되고요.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이십일선이 밑에 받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oscillator, oscillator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엠티에스에 여러분들의 oscillator, 엠에이씨디를 설치를 하세요. Oscillator가 상승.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라고 엠티에스 여러분 핸드폰 매매하시는 분 볼린저 밴드라고 보면 비비 상향, 중심, 하한이라고 있어요. 그걸 만드세요. 요걸 만드시고 요걸 만드시고 그냥 거래량만 있을 거예요. 거래량만 있으면 이동평균선, 거래량 이동평균선이 뭐냐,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만드시는 거예요. 옆에 보면 체크하는 게 있어요. 체크해가지고 굵기 이를 만드세요. 굵기 이, 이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주린이 분들 잘 새겨 들으세요. 뭐 초보 주린이 아닌 분들은 그냥, 그냥 종목에 대해서 그냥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라고 있어요. Oscillator. Oscillator가 항상 이렇게 양봉일 때, 이렇게 하루 전에 양봉일 때 매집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음봉일 때 있죠. 이럴 땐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안 들어가시고 항상 양봉일 때 똑같이 이게 잘 봐요. 연봉, 월봉, 주봉, 일봉 다 동일해요. 이해가시겠어요? 어, 거래대금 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천억 넘는 종목에 들어가시라고. 천억 넘는 종목, 천억 넘는 종목. 어저께도 이천억 터졌죠. 오늘 얼마 터졌을까요? 오늘 삼천억. 이렇게 천억 터지고 이천억 터진 종목에는 전국에 단타 치는 애들이 다 관심을 가져요. 이렇게 관심을 간단 말이에요. 관심을 가지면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다는 말이에요. 이해하시죠? 뭐 다 나오는 건 아니에요. 야는 시가총액이 이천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보다 더 터진 금액이 나왔잖아요. 삼천억, 삼천이백억이 나왔잖아요. 그럼 야도 분봉으로 보면 분봉도 똑같아요. 삼분봉 보시면 보세요. 어, 어떻게 움직였는지 삼분봉. 이렇게 아침 출발이 이렇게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삼분봉은 상승과 눌림과 이십일선 기준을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항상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이십일선 기준 확대해 드릴까요? 확대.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는 항상 뭐가 많아야 되냐면 양봉이 이렇게 많죠. 양봉이. 양봉이 뭐냐? 빨간 봉, 캔들, 빨간 캔들이라는 거예요. 빨간 캔들이 많으면 거래량이 붙어요. 거래량이 붙으면 엠에이씨디가 당연히 자동적으로 상승으로 따로 붙게 돼 있어요. 뭐 oscillator도 자동적으로 따로 붙고 거래대금이 붙어요. 그러면 항상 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일곱 가지만 맞아 떨어지면 주가는 어떻게 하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위로 이렇게 상방.
뭐 하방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하방이 아니고 다 상방으로 간다. 항상 주가는 가온미디어. 가온미디어 월요일날 또 여러분 최소 못해도 십 퍼센트 먹고 출발하겠죠. 오늘 상한가 드시고 월요일날 또 최소 못해도 십 퍼센트 먹고, 그럼 이틀 만에 몇 프로? 사십 퍼센트 먹고 출발하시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먹고 출발하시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기본 사십 퍼센트. 항상 상승과 눌림일 때, 요럴 때 당하시면 안 돼요. 요럴 때는 그냥 눌림이라는 거예요. 오일선 훼손 안 했잖아요. 여기 오일선이거든요. 요 빨간 선이. 요 오일선 훼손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하고 계속 가시는 거예요. 홀딩. 오일선이 깨지 않으면 홀딩. 오일선이 깨지 않으면. 오일선 깰 때까지 뭐다? 홀딩. 계속 홀딩. 홀딩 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이게 지금 삼분봉이에요. 삼분봉. 하고 시가, 고가, 저가가 여러분들 만 오천육십 원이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걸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요. 노란색이 있죠. 노란색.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시가, 고가, 저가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만드시면 요 기준점을 넘어서면 시가, 고가, 저가를 평균치란 말이에요. 이걸 넘어서면 주가는 이렇게 상한가를 간단 말이에요. 이제 팁을 하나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시가, 고가, 저가 평균치 내는 가격이 있어요. 그 수평선을 만드세요. 수평선을 만드시면 여러분들이 수평선을 만드시면 이 시가, 고가, 저가만 넘는 종목만 매매하시면 항상 수익이에요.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시가, 고가, 저가를 넘는 평균치 가격이 있어요. 시가, 고가, 저가 평균치. 그 가격을 넘는 종목에만 들어가시는 거야. 시고저 따라해보세요. 시가, 고가, 저가의 평균치를 넘어서는 걸 따라 올라간다. 그러면 주가는 위로 올라가고 엠에이씨디 상승에 oscillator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거래량 상승, 오엠에이 상승, 거래대금 상승. 이렇게 뭐든지 다 거래대금 상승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항상 안 보시잖아. 거래대금 안 보시잖아. 거래대금도 천억 넘는 종목 있죠. 천억. 천억 넘는 종목으로 들어가시면 마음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천억도 안 넘는 종목에 들어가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익 내기가 힘들단 말이야. 될 수 있으면 천억 넘는 종목 있죠. 천억 넘는 종목에 들어가시면 종목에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빠져들어갔다가 빠져나왔다가 이렇게 회전율이 높아요. 이렇게 매수와 매도의 회전율이 높아, 높, 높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회전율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만큼 전국에 단타 치는 애들이, 여러분들도 단타를 치겠지만은 전국에 단타 치는 애들이 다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이 종목에 들어와서 수익 내고 수익 내고 빠져나갈 사람 빠져나오고 다시 또 들어올 사람 새로 들어오고, 쉽게 말하면 계속 순환매가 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순환매가 돈다는 얘기예요. 순환매가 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렇게 지수가 살아난다, 종목이 살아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살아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살아서 움직인다. 이해가시겠죠? 그럼 아시면 여러분들 하루에 삼십 퍼센트, 그 다음날 십 퍼센트, 갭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먹는 거 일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모르시니까 항상 아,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까? 어디까지 갈까? 그걸 모르시잖아. 그걸 아시려고 하시면 제가 말하신 이 유튜브 이걸 다시 돌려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돌려서 보세요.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